그 선진국 보면은 코로나로 악화된 경기 회복의 전제는 백신 접종 효과, 집단 면역 됐는데 더군다나 지금은 4차 대유행 국면인데 소비진작 사기 진작료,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급이 적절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시고요. 코로나19 4차 유행 가시화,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 이동 제한 등 방역 조치 강화에 대해서 자영업자, 중소상공인의 매출 급락됐는데 추가 피해가 급증하는 위기 발생에 대해서 대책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중기부 차원의 대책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코로나19 확산 관련돼서 면밀하게 중소상공인 자영업자의 피해 예측 사항을 예측해서 추경을 좀 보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뭐 아까 여러 가지 질문 보니까 보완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요거에 대해서는 좀 구체적인 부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고, 구체적으로 경영위기업종, 일반업종 종사자에 대해서 좀 추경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증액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구체적으로 질의 좀 들어가겠습니다. 아까 손실보상액 6천억 갖고 대폭 증액 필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국회에다가 좀 제출을 좀 해주시고요. 내일 뭐 말씀하시겠지만 지금 손실보상위가 심의가 되는데 언제 구성되는지 이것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사안의 심각성이 좀 있는데 심의위원회 결정에 따른 보상기준 소요 재원이 달라지는 구조인데 이것 빨리 심의위원회도 구성 좀 시켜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단계별로 보상이 필요한 피해 규모, 피해 총량 확인하고 합리적 피해 금액 산정, 형평성 있는 차등 지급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견해도 좀 말씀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한 가지는 보상금의 지원 부분인데요. 지금 보니까 손실액 대비해서 지금 보전 비율이 너무 좀 낮아요. 지금 나온 보니까 음식점 같은 경우도 손실액 비해서 보전 비율이 20.6%, PC방 같은 경우는 34.6%, 노래방도 51% 같은데 이 보전 비율을 좀 높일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보전 비율을 좀 높이실 부분을 좀 말씀 부탁드리고요. 이건 부탁드리는 겁니다.
손실보상 심의위원회는 이제 법적으로 이제 시행일이 10월 8일이기 때문에요. 그 날짜에 하여튼 맞춰서 10월 중에는 보상심의위원회를 출범시킬 계획으로 있고요. 손실 이 사전에 좀 준비를 하기 위해서 우리 내부적으로 TF를 지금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최대한 빨리 대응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평성의 문제 이런 것들은 기계적 형평성의 문제는 많이 해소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다만 너무 소액의 문제, 좀 편차의 문제라는 측면에서 또 다른 뭐 형평성 문제는 제기될 수 있겠지만 기계적 형평성은 상당히 지금보다는 담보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보전 비율 문제도 이것도 심의위원회에서 주요 사유로 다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사례를 보니까 경영위기 업종들이 빠진 데가 많아요. 지금 사례를 들면은 경영위기 업종 122개 업종 중에서 기체연료 관련 제품 도매업 같은 경우는 해당되는데 가정용 가스연료 소매업은 경영위기 업종에서 빠졌어요. 그러니까 액체연료 석유는 LPG보다 매출 감소가 적음에도 포함됐는데 LPG 판매업에 대해서는 빠져 있어요. 이게 그런 것도 한번 고민해 보시고 예를 든 겁니다. 재난지원금 같은 경우도 희망회복자금 같은 경우도 지금 상당히 금액이 이미 결정났다 치더라도 기준 확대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 갖고는 지금 버티기가, 왜냐하면 그 당시에 받았는데 지금 또 지금 4단계가 되다 보니까 장사를 하면서 하는 거랑 영업을 하면서 버티는 거랑 좀 틀리잖아요. 사실은. 그 희망회복자금 같은 경우도 조금 기준화 세분화 시켜서 조금 좀 올릴 수 있는 확대를 좀 하는 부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경영위기업종 중에서 집합금지 수준의 여행 관광 같은 경우도 사실은 부가세 신고 내역을 보면 매출 하락이 아니고 사실상 매출이 0원인 경우도 있어요. 이들 업종에는 실질적인 대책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경영위기 업종이 이제 업종별로 조금 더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 주셨는데요. 예, 이 부분은 지금 이제 말씀하신 자료가 이미 상당 기간 이제 시간이 지연됐기 때문에 지금 새로 매출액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변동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영위기 업종이나 일반 업종 문제하고 뭐 같이 혼재되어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세분하거나 확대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들도 별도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상공인 긴급대출 관련된 거, 지난번 제가 본회의 때도 말씀드렸는데 이거 저번에 1천만 원 이번에 대출안도 나왔는데요. 뭐 이번에 융자하시는 거 봤는데 6개월 동안 뚜렷한 이유 없이 대출이 좀 미뤄왔습니다. 이거 왜 그런지 한번 좀 말씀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 저는 이거에 대해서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정부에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게 그동안 당연히 어려웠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신용등급이 좀 낮고 연체가 있어도 기양해 주시는 거, 이거 좀 이것 이런저런 조건 따지면은 사실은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서 좀 과감하게 좀 대출을 좀 해야 된다. 물에 빠진 사람들인데 이거를 너무 조건을 너무 까다롭게 하는 거고, 그것도 사실 경쟁률이 높으니까 이 부분도 사각지대가 너무 많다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당초에 5월 말, 5월 중에 시행을 하겠다고 3월쯤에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냈는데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이제 늦어졌습니다. 7월 5일부터 지금 시행 중에 있습니다. 있는데 그 중간에 있었던 좀 변화 상황이 좀 있습니다.
이거는 신용 6등급 이하 이제 저신용자들에게 나가는 대출인데요. 원래 1.9%였습니다. 이자율이. 근데 이거를 그 한 달 사이에 한 1.5%로 나눴고요. 그 다음에 6개월 동안은 이자 상환을 유예하는 방식으로 조건을 좀 개선하는 그 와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실무 협의하는 과정에서 조금 늦어져서 기다리시는 많은 분들한테 좀 불편을 드린 것에 대해서는 이 자리를 빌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몇 가지 더 소상공인 재기지원 자금, 재기지원, 폐업점포, 제도지원 장려금 이건 대폭적으로 좀 증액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폐업 소상공인에 대한 지원금이 이번에도 좀 빠져 있는데 증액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거 사실 지금 폐업도 되게 많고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요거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좀 하고요. 재기지원, 희망 리턴 패키지 같은 경우도 좀 이번에 추경에서 좀 사실 예산이 좀 너무 적어서 좀 증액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게 활용률이 되게 상당히 적고 있어서 생각을 하고요.
재기 지원 문제도 뭐 이 부분은 뭐 증액이 된다면 저희들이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는 문제고, 이거는 저희들이 이제 이 부분은 예산 소진 시까지 사용하는 거라 예산 증액이 있다면 저희들이 잘 효율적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제가 운영위에서도 한번 얘기했고 국가인권위원회에서도 실태조사 하겠다고 저번에 손실보상법 입법 청문회 때 증인으로 출석한 소상공인 정책실장한테 국가인권위원회와 같이 자살, 중소상공인들 자살한다고 그래서 그 조사 결과가 아직 안 나왔냐? 그러니까 아직 조사 결과 아직 안 나와서 답변했는데 결과가 아직도 조사하고 있다는데 결과가 안 나온 건지 아직 조사가 아예 안 하고 있는 건지 이거 왜 물어보냐 하면은 우리나라 자살률이 OECD 최고 수준인데 지금 이게 중소상공인들이 지금 엄청나게 자살 많이 하고 있고 자살도 많이 나오니까 최소한 중기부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주도적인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 왜냐하면 이번에 방역 대책에 관련된 부분에서도 중소상공인이 많이 희생한 부분이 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좀 조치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소비 진작성 예산 세출 조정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서자근 의원이 없지?
소비 진작이 여행고 이런 관련된 부분들이 있는데 저걸 사용할 수가 없거든요.
서자근 의원이 갔네. 빼면 되고 이장섭도 빼고 빨리 끝내지 뭐.
소상공인들이 문 닫고 있는 이게 소비 진작이 되겠습니까? 이거 관련돼서 중기부에서 주도적으로 좀 말씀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하나 좀 말씀드린 거는 소상공인들이 지금 대규모에서 지금 코로나가 많이 발생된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지금 소상공인들에서 코로나 발생될 확률은 상당히 높다고 지금 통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중소상공인들이 여러 사람들을 지금 많이 만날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그렇다면은 국립에서 한번 중소상공인들에 대해서 우선적으로 대책을 먼저 우선적으로 공급하는 부분, 연령별로 하는데 그런 부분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면 건의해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됩니다. 그다음에 신한통장 임대료 고용지원금 그런 것도 임대료 직접적 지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고용지원금 같은 경우도 확대시키는 부분도 이번에 예산에 해줬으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장관님 뭐 조금 전에 말씀드렸는데 좀 너무 다 아는 내용이니까 좀 다.
인권위 통해서 이 소상공인 자살 문제 이런 거 말씀하셨는데요. 이 부분은 저희들이 소상공인 정책실 입장에서 한번 반드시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유라든가 규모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고 또 지금 자료가 없다고 했는데 하셨는데 그 부분 확인이 되는 게 있으면 의원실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